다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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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롱이. 야, 옆으로 와, 옆으로 와. 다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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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롱이. 어디다. 다롱이, 다롱이, 다롱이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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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<clears throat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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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다. 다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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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롱이. 아, 우, 천천히 가, 천천히. 야, 천천히 가. 다롱아, 아, 물을 좀 가져올 건데, 맞지? 어? 물을 가져올 건데 그랬네. 다롱이. 아, 물을 가져올 건데. 아, 물을 가져올 건데 그랬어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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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왜 이리 뛰노? 야, 너무 뛰다. 다롱아, 힘들어. 이 운동할 때하고 또 산에 갈 때하고 또 틀. 아, 가자. 쭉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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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<laughs> 야, 네가 겁을 내면 어떡하냐? 어? 아, 나 진짜. 아유, 힘들어. 쭉쭉. 걔가 겁을 내면 어떡해, 다롱아. 겁쟁이야, 너. 할매. 할매구나, 할매. 아, 아, 다롱이, 다롱이. 힘들어. 아, 다롱이 힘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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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갖고, 어디로. 아, 그거 먹을 게 없는데. 어? 다롱아, 먹을 게 없어. 먹을 게 없어. 다롱이 먹을 게 없어요. 먹을 게 없어, 먹을 게 없어. 음. 아휴, 아휴, 아우, 어디다. 야, 얘 운동할 때하고 산에 오르는 거하고 또 틀린가? 아, 도토리가 왜 이래 많아? 늘린 게 도토리네, 여기. 우와, 도토리 천지다, 다롱아. <clears throat> 도토리 천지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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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개가 겁을 낸다 하잖아, 봐. 아, 아, 다롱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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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롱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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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딱! 딱! 야, 너 앞만 보고 가마. 앞만 보고 어디까지 가니, 너? 목표가 정상이야? 어? 산 정상이야, 목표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다롱이. 아, 목표가 산 정상이에요? 아, 아유, 아유. 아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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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가 있어? 그게 왜? 산삼이야, 인삼이야? 그 뭐가 있는데? 아무것도 없는데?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없어, 아무것도. 아, 아무것도 없는데. 아, 다른 개의 어떤 배설물의 냄새를 맡는 것 같다, 니 보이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아무것도 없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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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무가 쓰러졌네. 아, 어, 이 송이가. 이 뭐지? 이건 뭐야? 이건 뭘까요? 무슨, 무슨 버섯일까요?
<clears throat> 아, 이런데 송이는 없겠지. 여기는 지금 소나무 밭이 거의 없어요. 차라리 소나무가 좀 있다면 이런 데도 송이가 나는데, 아, 거의 침엽수가 아니고 활엽수를 많이 심어놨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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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레레. 독버섯들이 좀 많은 것 같다. 독버섯. 다롱아, 천천히 가자. 야, 물을 안 가져왔어. 어? 다롱아, 물을 안 가져왔네. 힘들어 죽겠네. 어. 다롱이 물을 안 가져왔는데 어떡하지? 여기 물이 없는데. 어? 물이 없어요. 물이. 물이 없어요. 물이 없어. 물이 없어. 물이 없어. 다롱이 물이 없어. 아, 아, 물이 없어. <coughs> 음. 아, 물이 없어. 물이 없어. 아, 아, 이제 그만 가자. 야, 힘들어서 안 되겠다. 야, 여기도 버섯이 하나 있네. 무슨 버섯일까요? <clears throat> 야, 좀 쉬자. 쉬다 가자, 쉬다. 어? 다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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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아, 나 진짜. 할매가 뭐 이래 힘이 좋노니. 이거 한 지금 십이 년째, 어? 십이 년 됐나? 십삼 년 됐나? 완전 장수! 장수 할매인데, 장수 할매니. 음, 장수한 개다. 아, 다롱아. 아, 장수한 다롱이. 아, 할매 근데 힘이 좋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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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롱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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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롱이, 다롱이. 힘이 좋아, 힘이, 힘이 좋아, 힘이 좋아. 아, 이건 뭐야, 경계야? 경계 표시인가? 말뚝 박았는 거는 땅 경계 측량 했는 것 같은데. 아, 아.
야, 저 너무 높다. 어? 다롱아, 저기 너무 높아서 안 되겠어. 어? 어, 힘들었어. 좀 쉬다 가야 되겠는데, 다롱이. 어, 물도 안 가져와서 어, 너무 힘들어요. 침엽수 밑에 저게 버섯들이 막 절비하게 피어 있는데 생긴 거는 하얗게 생겨서 송이 완전 다 폈는 것처럼 보이는데, 아, 그런 송이들이 많네. 여기저기 하얗게 생긴 송이 같이 생긴 게. 야야, 너무 높아서 안 되겠어. 어디 앉을 데가 없다 지금. 다롱이야, 무조건 뭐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너. 물이 없어요. 헤헤 그러지 마. 아, 물이 없어, 물이. 아, 어, 끝이 안 보이네. 아, 아, 음, 아, 아, 힘들어, 힘들어.